오늘, 오늘 너무 어, 해요티비가 벌써 저희가 이렇게 해요티비를 몇 번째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너무 올 때마다 많이 와서 정말 올 때마다 즐겁고 또 하고 싶고 또 하고 싶고 어, 정말 이렇게 항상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이렇게 맛있는 음식과 재밌는 게임과 하고 이런 선물까지 정말 해저티비가 아닐 수 없습니다. 해요티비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항상 열심히 하는 펜타곤 될 테니까요. 열심히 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Yes.
아, 네. 네. 자, 오늘 또 저희가 해요티비 이렇게 런어웨이 활동 때 마지막 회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됐는데, 일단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저희의 방송을 봐주셨어요.
오늘 되게 잘생겼.
사실 처음에 시작할 저희가 딱 데뷔해서 해요티비에 왔을 때보다 지금 굉장히 훨씬 더 많은 분들이 봐주셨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와 함께 저희를 열심히 성장시켜 주신 우리 해요티비 제작진 분들 진짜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앞으로도 계속 어, 멋지게 해요티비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펜타곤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해요티비 이제 저희가 처음부터 같이 한 프로그램인데 이게 뭔가 그 보통은 이제 이 프로, 그 방송이 끝나면은 원래 이렇게 딱 안녕히 계세요 하면서 이렇게 가잖아요. 근데 그 시작하기 전에나 후에도 너무 스태프분들이 잘 챙겨주셔서 이게 진짜 뭔가 맨 처음에 적응이 안 됐는데 지금은 너무 정이 들고 또 더 열심히 하게 되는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어 진짜 다음에도 펜타곤이랑 또 해요.
오.
괜찮았어?
어, 좋아, 어, 네.
멋있었어.
괜찮았어요, 괜찮았어요.
오케이.
어. 네, 아, 저희가 이제 런, 런어웨이 활동했던 이제 모든 활동 중에 오늘이 진짜 마지막 스케줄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 저희 런어웨이 활동 때도 잘 보살펴 주신 이제 해요티비 제작진 분들과 함께 또 같이 힘들게 달려온 우리 유니버스, 내일 모레면 이제 저희 일본으로 가서 활동을 또 하는데 어, 저희 걱정하지 마시고 잘 무사히 몸조심해서 좋은 활동 마치고 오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언제나. 이천십팔 년도 언제나 행복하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사랑해요.
나 어디지? 나 여기? 여기? 오케이. 네. 제가 이제 어, 후이 형이 앞서 말한 것처럼 데뷔하고 나서부터 쭉 느껴왔던 건 해요티비가 있는 날은 스케줄을 한다는 느낌보다는 진짜 뭔가 예, 즐기러 가는 느낌이었어요.
맞아요. 즐기러 가는 느낌. 맞아요, 맞아요.
오, 막 오늘은 무슨 게임이 날 기다릴까 막 이렇게 기대되고 막 너무 뭔가 항상 저희한테 서프라이즈를 해주시니까 너무너무 좋고 항상 기뻐가지고 항상 퇴근길에도 막 해요티비 때 오늘 뭐 했니 뭐 했니 막 게임이 아쉽다 막 저희한테 가장 여운이 많이 남고 또 가장 저희를 행복하게 해주는 저희의 어떤 활력이 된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또 다음 활동 때 더 멋있어진, 한층 멋있어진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진짜 또 이렇게 정말 길었던 방송이 또 끝이 나네요. 정말 너무너무 항상 재밌었고요. 이렇게 또 저희가 즐길 수 있는 기회 주셔가지고
아니, 아니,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또 뭐 늘 하는 말이지만 또 나올 거지만 또 나오겠습니다. 네, 그 정말 진진이, 이던 속의 풍던, 임예원, 설화, 전진이, 김지아, 지한, 손민주, Nothing, 김하연, 우돌바라기, 이던 속의 풍던, 유코, 후잉, 김하연, 유희정, 나나, 아모신원, 정다영, 임혜지, 참, 판다곰수, 유니팬 등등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갑자기?
네, 정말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해요티비. 감사합니다.
네, 이번 활동도 이렇게 해요티비에 나오게 돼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음식과 재밌는 게임도 하고, 네, <laughs> 저도 말 안 했지만 되게 재밌었습니다. 저 앞으로 펜타곤은 이 저도처럼 멋있고 저도처럼 착한 펜타곤이 되겠습니다. 해요티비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앞에 분, 앞에 앞에 분들 다 중요한 말 했으니까 제가 중국어로 중국 팬들한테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OK，呃，虽然我们现在还没有因为种种原因没有办法来到去到中国去和你们见面，但是怎么说，就是这这个节目在对我对于我们 Pentagon 来说是唯一一个可以和你们这么近距离接触的一个节目，所以说，二零一八年我们也会努力的向着中国市场努力，也请你们一直等着我们，谢谢。그리고 해요티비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같이 해요.
얘는 방금 말씀하신 거 한국어로 간단하게 한 번만 얘기해 주세요.
네. 그럼 홍석형 해주세요.
사실 제가 많이 못 알아들었어요.
아, 그래요?
네, 너무 빨리 말씀하셔가지고.
아, 뭐냐면 그냥 우리 아직 <laughs> 잠깐만 우리 아직 그 중국에 못 갔잖아요.
중국에 못했는데.
가지 못했는데 그냥 이 해요티비가 제가 봤- 제가 봤을 때는 우리 중국 팬들랑 중국 팬들랑 같이 그 소통할 수 있는 그
네, 맞아요.
아.
유일한
유일한 그 방법 방법이잖아요.
맞아요,
방- 방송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이천십팔 년도 열심히 하면서 꼭 네.
꼭 이천십팔 년에 중국에 찾아뵐 수 있도록 하는.
예.
맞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마지막으로
네, 어
중요하다.
일단 해요티비 하면서 저희 펜타곤이 방송에서 많이 보여드리지 못한 모습을 되게 많이 보여준 것 같아서 어, 이런 시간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선물도 되게 많이 챙겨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음, 이천십팔 년 첫 스케줄인데 이천십팔 년 정말 잘 시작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중국 팬분들 사랑하고요. 네, 한국 팬분들 사랑합니다. 네,
한번 읽어줘 쭉.
네, 손민주.
<laughs> 아니 왜 반말해?
중국 팬들 그럼
네.
손민주님.
좋아한다. 야, 황세빈님, 이던 속의 풍던님.
이것도 이것도 좀 이거.
홈
이던 속의 풍던.
귀엽겠다 이제.
네. 중국 팬분들이요?
네.
금. 네.
금 읽었어.
长安所见，金晓中的土豆饭，等等等等等等等等等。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